안녕하세요, 적토마입니다. 자, 하하 하하하하, 이거 보세요. 하하하하. 아이고야, 잘생겼다. 아이고 아이고, 아담합니다. 아담해. 자, 판사리가 들어있어요. 판사리가 날 것 같고, 막 이게 엄청 오래된 나무네. 나무 자체는. 자, 무료 물품 접수 받으니까요, 요 번호로 저한테 판매하시고자 하는 물품의 사진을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제가 경남 김해에 살기 때문에 주변에 계신 분들은 버뜩버뜩 가갖고 버뜩버뜩 촬영해서 올려드리고요. 멀리 계신 분들은 제가 일정을 조율해서 방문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촬영은 무료니까요, 부담 없이들 문의해 주세요. 자, 가겠습니다. 이거 뭐냐, 향나무 433번, 물품번호 433번입니다. 작지만 강하다는 말이 이런 것 같네, 얘는. 자, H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H 2.5m 나와요. 2.5, 2.5가 나오고요. R 근경, 근원경. 이거 살이 보이세요? 내가 그림자 때문에 안 보이나? 살이, 아이고, 그림 나와서 죄송합니다. 자, 근경이 20전 나와요. 20전. 20전, 20전 나옵니다. 자, 20전 나오고, 자, W W W W W W W X Y Z O P Q R. 자, W W 여기 2.0 나와요. 자, 가지가지마다 잘 나왔고, 자, 저 부정아들 나온 거 보이죠? 도장지 나오는 거 보이죠? 잘 돼 있어요. 이식된 지 오래됐다는 증거이고요. 근데 요거 보시면은, 가시성이 있습니다. 인엽은 아니에요. 인엽은 아니니까 가시는 가시예요. 가시향이 있다는 거. 그래도 고템이 나네. 가격은 그렇지. 그래, 이 정도는 돼야지. 자, 가격은 매우 싸요. 여기다가 뭐 첩붙여도 되고, 나는 이 상태로 좋은 것 같은데. 살이 보이세요, 여러분들? 야, 안에 원래 이 안살이 판살이가 됐어요. 여기 판살이, 투살이도 있고 막 이런데, 그죠? 이 투살이라 표현하는 게 맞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구멍이 뻥 뚫렸습니다. 그럼 뚫리면 투겠지 뭐. 여기도 뚫렸고 뚫린 데 많아요. 근데 오래 이게 나이는 많어, 나이가 이 정도면은. 그죠? 이거 보이세요, 여러분들? 이거 다 걷어볼까? 저 이 살이 이거, 그죠? 원대 원심 도관 있는 원심 살이. 아, 근데 야, 가격 그래, 이 정도 괜찮네. 자, 이거 가시성이 있습니다. 엽성은 가시성이라고 설명드렸어요. 왜 인엽 아니냐고 나중에 태클 걸지 마세요. 내 인생에 태클을 걸지 마 하지 마세요. 태클 걸지 말랍니다. 자, 요거 오래됐네. 여기서부터 막 그죠? 막 반파돼 갖고 막 사리가 막 꽂혀 있습니다. 이거 작품 한번 만들어 보세요 한번. 초보분들 덤비지 마시고, 초보는 안돼, 초보는 안돼, 초보는 안돼, 초보는 안되고 고수님들 요거 한번 제가 특별 분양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더 보기란과 댓글에 적어 드리겠습니다. 한번 심도 있게 고민하시고 저한테 전화 주세요. 뭔 말인지 알죠? 전화 주세요. 이거는 작품 나올 것 같습니다. 제가 싸게 해드리겠습니다. 자, 요거 잘 보고 판단하셨다가 저한테 연락 주세요. 나무 요 정도를 해서 어떻게든 간에 고수님들 뭐 4, 5천 접으실 수도 있겠지만은 이 목대에는 재미가 없는데 이 안에 있는 사리를 잘 연출하면 뭔가가 좀 재미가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드는 나무입니다. 여기까지 올라왔어요. 예. 흠이면 흠일 수 있는데 이게 이 안에 이름 뭐라는 거, 이거 싱 소나무 꽂아놓은 것도 아니고, 그죠? 워낙에 재치거든. 워낙에 재치인데 이렇게 바뀐 것도, 그죠? 워낙에 재치예요. 소나무 박은 거 아닙니다. 소나무 살이 박은 거 아니고 원래 있던 지 몸뚱아리, 지 몸뚱아리. 어휴, 보이세요? 어휴. 자, 요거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한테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저는 적토마였고요. 구독, 좋아요 아시죠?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